여러분은 인도의 대표적인 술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나요? 저는 위스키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인도가 엄청난 위스키 소비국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2010년 위스키 바이블 선정 전세계 위스키 3위에 빛나며 2021년 포브스지 선정 세상을 바꾼 20개의 위스키 명단에 이름을 올린 인도를 대표하는 싱글 몰트 위스키 암룻, 그 매력적인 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산스크리트어로 신들의 음료 혹은 생명의 물이라는 뜻을 가진 암룻은 인도에서 생산되는 위스키 중 하나입니다. 암룻의 생산지 인도는 전세계 위스키 소비량 1위 국가로 세계 최대의 증권회사 메릴린치의 조사 자료에 따르면 연간 15억 리터의 전세계 위스키 소비량 중 거의 50%에 가까운 양이 인도에서 소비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하지만 인도에서의 소비되는 위스키는 모두 blended 위스키이고 싱글 몰트 위스키는 불모지였습니다. 이런 인도를 떠오르는 New World single malt 위스키로 주목받게 한 개척자가 바로 암룻입니다. New World 위스키 붐을 선도하는 브랜드 암룻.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도는 싱글 몰트 위스키 원액 생산을 시작 후 17년 만에 처음으로 싱글 몰트 위스키 출시. 그 이후부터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New World 위스키의 새로운 전설이 되었습니다. 인도 독립 이듬해인 1948년에 설립된 암룻 증류소는 럼, 브랜디 등으로 시작해서 1987년 처음으로 몰트 위스키 증류를 시작하게 됩니다. Blended 위스키에 사용할 목적으로 말이죠. 그 후 시간이 흘러 2002년 영국에서 유학 중이던 암룻 창업자의 손자 라크싯 작달레가 암룻 싱글 몰트 위스키를 적의 본진과도 같은 영국에 가져가서 선보이게 되는데요. 당시 사람들의 반응은 너무나도 뜨거웠습니다. 그 뜨거운 반응을 본 라크싯 작달레는 유명한 업체들의 싱글 몰트 위스키와 blind tasting을 시도, 여기에서도 아주 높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 일을 계기로 암룻은 최초의 인도 싱글 몰트 위스키 출시를 결심하고 상품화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년이 흘러 2004년 8월 24일 인도가 아닌 스코틀랜드의 심장부인 글래스고에서 암룻 싱글 몰트 위스키를 출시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인도의 싱글 몰트 시장이 없었기 때문이죠. 첫 출시 당시 사람들은 인도에서 왔다는 것에 호기심을 갖다가도 미심쩍어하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로부터 6년이란 시간이 흐르고 당시 저명한 위스키 평론가로 잘 알려진 짐 머레이가 암룻 퓨전을 전세계 위스키 중 세 번째로 우수한 제품으로 선정하는 등 많은 전문가 위스키 애호가들로부터 호평을 받게 됩니다. 사실 생소한 인도 싱글 몰트 위스키를 세계적인 브랜드로 만드는 데 있어 가장 큰 역할을 한 지원군은 위스키 업계 전문가와 위스키 애호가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더욱 유명세를 타게 된 암룻 퓨전은 2021년 포브스지 선정 세상을 바꾼 20개의 위스키 중 하나로 선정되게 됨으로써 암룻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암룻은 두 가지 몰트를 사용하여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바로 두 줄 보리와 여섯 줄 보리입니다. 두 줄 보리는 코카서스와 중동 지방이 기원으로 주로 유럽에서 재배가 되고, 여섯 줄 보리는 티벳과 중국이 기원으로 주로 아시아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보리 또한 여섯 줄 보리인데요. 대한민국에서 위스키를 만들게 된다면 여섯 줄 보리가 사용될 수 있겠네요. 암룻은 인도산 여섯 줄 보리와 스코틀랜드산 두 줄 보리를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도에서 재배되는 여섯 줄 보리는 보리 재배에 적합한 펀잡 지방과 라자스탄 지방에서 재배하여 사용합니다. 전세계 국토 면적 순위 무려 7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인도는 드넓은 인도 전체를 이용해서 싱글 몰트 위스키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인도의 북부지방인 펀잡과 라자스탄 두 지역에서 보리를 재배하여 사용하는데요. 북부지방에서만 보리를 재배하는 이유는 인도 남부지방은 기후가 맞지 않아서 보리가 재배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재배된 보리는 인도의 수도인 델리로 옮겨지게 되는데, 보리 재배가 북부에서만 가능하다 보니 북쪽에 있는 델리의 높은 품질의 몰트를 만들 수 있는 맥아 제조소에서 몰팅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델리에서 몰팅된 맥아는 먼 길을 거쳐 벵갈루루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 이동거리가 자그마치 3000km, 차로 약 일주일 정도 걸려 운송합니다. 서울에서 부산의 거리가 320km인데 거의 10배에 달하는 거리니 이렇게 생각하면 어마어마하죠? 그렇게 도착한 벵갈루루에는 모든 공정이 이루어지는 암룻 증류소가 있습니다. 위스키의 중요한 원료 중 또 하나가 물인데요. 암룻은 벵갈루루 고원지대 지하에서 퍼올리는 깨끗한 천연 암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암룻 증류소에서 증류가 된 몰트는 벵갈루루의 아주 독특한 기후 환경 속에서 숙성되어 최고의 싱글 몰트로 탄생하게 됩니다. 벵갈루루는 해발 900m, 높은 기온, 평균 습도 40%의 고온 건조한 독특한 기후 환경을 띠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와 켄터키의 위스키 숙성 환경과 비교를 해보면 스코틀랜드는 3년 후 200리터 기준 잔여량 188리터의 연평균 2% 증발하고, 켄터키는 잔여량 171리터의 연평균 5% 증발하며, 벵갈루루는 잔여량 145리터의 연평균 10% 이상 증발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처럼 위스키 증발량은 평균 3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암룻 증류소는 스코틀랜드에서의 위스키 숙성 속도 대비 3배 정도 빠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숙성을 통해 증발되는 위스키를 Angel's Share, 즉 천사의 몫이라고 하는데요. Angel's Share가 많은 암룻의 경우에는 욕심 많은 천사들이라고도 불립니다. 암룻의 핵심 라인 5가지를 살펴볼까요? 크게 피트 처리하지 않은 몰트인 인도 6줄 보리를 사용하는 암룻 인디안과 암룻 인디안 CS, 피트 처리한 스코틀랜드 두 줄 보리를 사용하는 암룻 Peated와 암룻 Peated CS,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를 섞은 암룻 퓨전, 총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위스키는 대부분 40도인데 암룻은 꽤 높네? 라고 생각하셨다면 암룻은 냉동 여과를 하지 않기 위해 모두 46도 이상의 도수로 병입합니다.
그리고 암룻 퓨전은 피트 처리하지 않은 인도 6줄 몰트 75%와 피트 처리한 스코틀랜드 2줄 몰트 25%를 사용하였습니다. 추가로 암룻 퓨전의 경우에는 라벨을 자세히 보시면 퓨전이라는 글자 양옆으로 웨스트, 이스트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스펙트럼, 암룻 라이, 나랑지, 트리팔바 등 위스키 업계의 고정관념을 깨는 다양한 혁신적인 한정판들도 비정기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성공적인 뉴월드 위스키 중 하나로 인도 싱글몰트 위스키의 원조인 암룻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암룻의 글로벌한 성공으로 이제 인도 자국 소비자들도 싱글몰트의 맛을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워낙 땅이 넓고 인구도 많아 인도 시장만 해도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인도 시장이 너무 커지면 수출용 제품이 부족하게 될까봐 살짝 걱정이 됩니다. 지금까지 세계를 바꾼 위스키 중 하나로 평가받는 암룻 이야기였습니다.